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손이 느린 분들을 위한 조합을 들고 왔습니다. 사용 첫날인데 304점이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숙련도를 높이면 좀 더 나아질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발트라를 썼을 땐 오란파였습니다. 하지만 발키리를 쓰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오늘 보여드리는 조합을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전에 썼던 과성장 힐트라와 비슷한 느낌의 조합입니다. 지원 병력은 슈퍼미니언이지만 슈퍼미니언 지원이 어려운 분들은 호그나 발키리를 받아가셔도 됩니다. 킹에게 젤리를 붙여줬지만 피닉스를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영웅별 장비는 화면과 같습니다. 워든에게 분노보석 대신 무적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은 분노보석을 착용한 공격 영상들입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외곽홀 배치인데 홀끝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챔은 8시에서 시작할게요. 로챔 파트에서 8시 쪽을 정리하도록 하고요. 8시 정리가 끝나면 본대는 7시에 넣어서 반시계로 돌릴 겁니다. 7에서 6초로 넘어갈 때 투명 계속 넣어주시고요. 멀티임페 잡으면 박격포로 가겠죠? 클랜성 병력이 좀 나왔고요. 멀티임페까지만 잡고서 튀도록 할게요. 투명이 남긴 했는데 튀도록 할게요. 클랜성 병력이 다 나온 것 같진 않은데 8시에 아쳐 넣어서 일단 끌고 오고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슈바 넣고 6시에 훈련소 퀸, 7시에서 본대 쭉 넣고요. 얼굴 쪽에 슈바 좀 더 넣고 남은 본대 마저 다 넣고요. 퀸 스킬 써서 힐러 불러주고 워든 스킬이 무적이 아니기 때문에 본대가 폭딜을 맞을 것 같으면 과성장으로 계속 묶어야 됩니다. 중앙에 과성장 넣어서 핵심 방타들 묶어주고요. 과성장으로 핵심 방타 묶어서 본대가 폭딜을 맞지 않도록 해주고, 그러면서도 본대가 갈라지지 않도록 잘 뭉쳐서 다닐 수 있게 과성장을 써주시면 됩니다. 로챔이 좀 앞서간다 싶으면은 스킬을 써줘야 되고요. 로챔 스킬 써서 잠시 멈춰주고 워든 스킬 써주고 분노타워 발동되면 중앙에 다시 과성장, 모놀리스에 해골마법 넣고 킹 스킬은 쓰지 말고 조금만 더 버틸게요.
워든이 분노보석이라 힐러들의 치유력이 굉장히 좋아요. 과성장으로 핵심 방타들을 묶었기 때문에 폭딜만 안 맞으면은 본대가 안 녹습니다. 마지막 과성장은 아무리 늦어도 50초대엔 넣어야 되고요. 과성장으로 일부만 가렸고요. 투명 넣어서 로챔 한번 지켜주고 상황 보면서 킹스킬하고 투명 넣어주면 끝날 것 같네요. 본대도 많이 살았고 킹스킬도 남았고 시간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넉넉하게 완파를 가져올 것 같네요. 원래 이 배치는 독마법이 아니라 투명타워인데 살짝 바꿨네요. 3시에 로챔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로챔 파트에서 핵심 방타들을 많이 제거하기보단 확실하게 길 정리를 한다는 느낌으로 로챔 파트를 운영하시면 되고요. 항상 7에서 6초 넘어갈 때 투명 넣어주시고요. 멀티아처 타워 제거하면 투석기까지만 잡고서 튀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넣어주고요. 아이고, 폭스는 버리고요. 마법사 타워까지만 먹고서 튀도록 하겠습니다. 튀어주고요. 6시에 시즈 훈련소하고 퀸 넣고요. 본대는 4시에서 넣어서 홀 쪽으로 쭉 가볼게요. 워든은 분노보석을 써도 되고 무적을 써도 되는데 무적도 괜찮아요. 화염방사포는 그냥 날로 먹었고요. 멀티 개조 타워하고 모놀리스 쪽에 과성장 넣었고요. 이러면 홀 처리할 때 본대가 폭딜을 맞지 않을 거예요. 킹 스킬은 첫 번째 과성장 풀리면 쓸게요. 워든 스킬 쓰고 퀸 스킬. 클랜성 병력은 얼음골렘. 과성장 풀렸으니까 킹 스킬 써주고요. 모놀리스에 다시 과성장, 그리고 해골마법. 이 조합은 바쁘게 뭔가를 막 하는 게 아니라 느긋하게 보다가 그냥 과성장 뿌려주고 스킬 사용해주고 요러면 끝이에요. 로챔 파트를 길게 끌지 않아가지고 시간도 넉넉할 것 같아요. 9시 멀티아처 타워 좀 거슬리네. 다시 과성장 넣고요. 슈바를 대충 여기저기 뿌려주면 끝날 것 같아요. 로챔 스킬 써서 체력 한번 회복해주고 시간도 넉넉해서 과성장 풀리면 끝날 것 같네요.
메가콜 배치인데 본대로 홀 박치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로챔은 11시에 넣어서 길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로챔이 분노타워 하나 깨주면 딱 좋은데 어느 쪽으로 갈지 계속 지켜봐야 돼요. 다음 투명 때 리코셰 같이 가려주고 멀티아처 타워 잡으면은 분노타워 쪽으로 갈 것 같거든요. 오케이, 좋죠. 투명으로 분노타워 가리고 멀티 임페 잡아낸 다음에 방사포까지만 잡을게요. 폭스가 죽어가지고 빨리 튀어야 됩니다. 이제 클랜성은 다 나온 것 같고요. 아처 넣어서 유인 좀 해주다가 타이탄 3기 넣어가지고 얼음골렘을 순식간에 녹여낼게요. 3시에 훈련소하고 퀸 넣어가지고 정리를 먼저 해주고요. 이제 본대 쭉 넣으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얼음골렘 다 잡았고 1시에서 본대 쭉 해골마법 넣어서 싱글임페하고 모놀리스 어그로 좀 끌어주고요. 로챔 체력이 없긴 한데 같이 넣어볼게요. 4시에 과성장 넣어서 본대를 중앙으로 보내주고요. 핵심 방타들이 많으니까 워든 스킬 써서 본대 지켜주고요. 로챔 체력도 계속 차고 있죠. 킹 스킬은 조금만 기다렸다 쓸게요. 킹 스킬 쓰고 홀 쪽에 과성장 하나 넣고요. 로챔이 너무 앞에 있으니까 로챔 스킬 쓰고 투명 한번 넣어줄게요. 계속 로챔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스킬 타이밍하고 투명으로 로챔을 보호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퀸 스킬 써서 힐러 불러주고요. 홀 쪽에 과성장 한 번 더. 마지막 과성장을 딱 50초에 넣어가지고 살짝 쫄리긴 한데 과성장으로 묶인 건물들이 몇 개 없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26초 남으면 과성장 풀릴 거거든요. 이제 곧 풀릴 거고, 왜 안 풀리냐? 네, 이제 다 밀어주면 됩니다. 홀 잡아내면 끝이죠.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